백두산병아리 아리예요. 오늘은 짠! 이게 뭘까요? 맞아요, 사탕이에요. 제가 오늘은 이 아이클레이를 가지고 내일이 바로바로 화이트데이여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 달고나를. 자, 그럼 지금, 지금부터 만들러 가볼까요? 고고! 아리가요, 이 매직도 준비했어요. 이제 이거를, 이것들을 다 올려놓고 시작해 볼게요. 먼저 이걸 뜯어서. 네, 이거, 이런 건 아리가 잘 못 들어요. <laughs> 아, 망했어요. 네, 뜯을게요. 아, 자, 먼저 이거를 만져볼게요. 클레이를. 아, 어, 헐, 진짜 새하얘. 어, 근데 좀 딱딱하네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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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쫀쫀하네요. 아, 으아. 자, 이거 이, 지금 이렇게 만지고 있을 때가 아닌데요. 자, 지금 먼저 이 달고나를 만들 거니까 일단은 이걸 까볼게요. 따단, 따단. 이럽니다. 짠, 달고나 이렇게 해서 여기다 둘게요. 여기 옆에다 둘게요. 이게 여기다 둘게요. 아리는 여기다 둘게요. 왜냐하면 이게 이게 이렇게 하다가 이게 딱 달 수도 있어서 일단 이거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치워줄게요. 잘 안 보이시겠지? 먼저 달고나는 크기가 중요해요. 자, 일단은 얼만큼 쓸 건지 한번 정해볼게요. 이 정도 쓸까요? 이 정도 쓰면 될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일단 넣어줄게요. 이 봉지에 쏙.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지금, 여러분. 네, 이거는 이렇게 아주 쭉 늘려난다고. 잠깐만요. 얘 지금 이렇게 쓸 때가 아닌데. 먼저 동그라미는 이렇게 해줄게요. 너무 큰가? 일단 할게요. 이거 조금 떼어서. 다 동글동글하게. 아니, 아니, 일단은 먼저 달고나 색을 이 두 색으로 해볼 건데요. 이 색이 되려면, 아, 그리고 노란색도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건 옆에다 놓을게요. 자. 자, 그리고 여기서, 아, 이거 여기다 놓, 음, 이것도 넣고 해볼게요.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자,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요, 지금. 아니, 지금 정이 팔렸어요, 이거에. 자, 이거를 여기다가 콕콕 찍어줄게요. 넣고, 어? 네. 콕콕콕콕콕. 자, 보이시나요? 슉슉슉슉슉. 자, 네. 이거는 이렇게 좀 많이 찍어줄게요. 자, 그리고 이거를, 와! 안 돼. 내 책상이, 어리 책상이, 으. 자, 일단은 이걸 여기다 놓고, 아유, 볼로오지 마세요. 자, 섞어볼게요. 달고나 색이 과연 될지. 후, 엄청 탱해요. 와, 예뻐, 예뻐. 오! 개인적으로 색이 예뻐요. 자, 이게 지금 섞고 있거든요. 섞고 있는데 달고나 색이 안 됐어요. 달고나 색이 안 됐어요. 조금 더 색을 좀 넣어줄게요. 이렇게 좋은 색이 났어요. 이거를 이렇게 여기 한 칸에는 이렇게, 여기는 일 층에는 이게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층에는 이거, 이 색, 황토색, 슥슥슥슥슥슥슥슥슥. 자, 그리고 삼 층엔 노란색을 넣어줄 건데 넣어줬어요. 네, 스스스스스스. 아, 우와, 색이 점점 되고 있어요. 있어요. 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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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오, 오, 너무 좋은데 너무 딱딱합니다. 아, 아, 팔이 아, 손이 아프네요. 손가락이. 아직도 안 됐어요. 뜨든. 검정색을 조금 넣어볼게요. 아리가. 검정색. 검정색 넣으면 과연 될까요? 안 되겠죠? 오늘 조금 넣을게요. 이 정도만. 다섯 번 넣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잘 될까요, 과연? 뭔가 안 될 것 같은데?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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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 어떻게 됐을까요, 과연?
이렇게 됐어요. 이, 이 색을 제일 많이 섞어줄 것. 아! 날라갔어요! 아리가 가져올게요! 아리가 가져왔어요. 자, 이, 다시 이 갈색을 가져왔는데요. 네. 이따가 슥슥슥슥슥슥슥슥슥 이걸 제일 많이 넣어야 돼요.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파파. 이걸 이렇게 해서 이걸 닫아주고 일단은 뜯어 망했다. 안 돼. 일단은 이거 빨리 할게요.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쑥쑥쑥. 아리가 빨리 할게요. 아리 지금 못 빨리 한다고 했는데 못하겠어요. 이걸 그러면 자, 제가 맛을 쓸게요. 빨리 바, 자, 이 색으로 빨리 변했으면 더 좋겠으니까 빨리 바뀌어라. 야! 자, 과연 마법이 통했을까요? 우와, 진짜 마법이 통했다. 좀 더 진해졌는데요. 이 색이랑 좀 비슷하죠? 지금 아리가 너무 힘들어요. 더 이상 못 섞겠어요. 근데 그래도 계속 해야 되겠죠? 좀 더. 지금 흔들리는 거 보이시나요? 아! 자, 이 정도 된 것 같은데. 과연 따다다다다다다. 자, 일단은 이거는 집어넣어 줄게요. 네, 다 했으니까 똑, 똑. 자, 이제 됐으니까 자, 여기랑 요거랑 똑같이 해줄게요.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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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아! 네, 동글동글하게 해줬고요. 꾹 눌러줄게요. 뭘로 누를까요? 음, 음, 네. 지, 자, 이걸로 이렇게 해줄게요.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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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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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자, 이거 다듬어주고요. 슥. 자, 잠깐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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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스스스스. 네. 잘 동그랗게 만들어줄게요. 동글동글. 슥, 여기를 슥,
야, 손이 빨개졌어.
네. 동그랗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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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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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옆에를 이렇게 해준 다음에 좀 더 얇게 해주고, 이쪽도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좀 세워야겠다. 네, 좋습니다. 어떡해요? 이러면 어떡해요? 이게 더 커요. 뭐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여기 별표가 있잖아요. 별표를 그려줄 건데요. 자, 별표 그릴 거는 이거예요. 네, 이걸로 그려줄게요. 잘 그릴 수 있을 거예요, 과연? 다단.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죠? 아, 못 그리겠어요. 자, <gasps> 망치면 안 돼요.
이거 만져보십니까?
네, 맞습니다. 아, 동글, 동글. 이게 이렇게 조금 눌러줄게요. 됐답니다. 이따가 할게요. 스슥, 스슥, 스슥. 스슥, 스슥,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알이 안 되겠어요. 너무, 너무 좀 그러니까, 지금 아리가 지금 철이 없는 상황이거든요. 자, 이걸로 설치합니다. 이걸로 그냥 그려줄게요. 잘, 과연 잘 그릴 수 있을 것인지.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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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네. 자, 별로 아리가 잘 못 그려요. 자, 이거를 이렇게 이어줄게요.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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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단, 따단, 따단, 따다다다. 아리가 이걸 왜 했을까요, 여러분? 안 돼, 망쳤어. 자, 실패를 해버렸어요, 여러분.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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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죄송합니다. 아하. 아리가 이거 예쁘게 해서 다시 가지고 올게요. 아리가 짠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 별일까요? 너무 이상하죠? 이게요, 뭔가, 이거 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요, 어, 음, 뭔 것 같아요? 이게 뭔 것 같아요?
별.
이게 별 같대요. 스타. 자, 자, 그 다음에, 또 뭐 빠진 게 있죠? 뭘까요?
맞았어요. 음. 바로 바로 이 스틱이 빠졌어요. 이 스틱. 스틱은 빨대, 빨대로 할 거예요. 자, 그럼 아리가 가지고 올게요. 아리가 음, 가위랑 이거 스틱을, 이거 빨대를 가져왔어요. 자, 이건 이거 비슷하죠? 네. 여기다 놓고 이거를 일단 길이를 맞춰야 돼요. 자, 이 정도일까요, 여러분들? 짜잔. 이거는 일단 여기 일단 놓고 한번 재볼게요. 이 정도? 이 정도니까 여기를 자르면 되겠죠? 네, 자릅니다. 으아! 어! 떨어졌네요. 네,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거는 여기다 놓고, 자, 이거 여기 밑에다가 말르기 전에 이렇게 딱 꽂아줘야 돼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따든 따다 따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돼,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자, 요건 망쳤으니까 이거 그냥 잘했는데 이거를 꾹꾹 해주면 원래 돌아오겠죠. 자, 여기 밑에다 꽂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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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내려가고 이렇게. 네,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아주 잘 감싸주면 될 거예요.
피해자에게 회복하기 어려운 피해를 입게 한다는 지적도 많이 있었습니다.
네, 여기다가요. 여기에 조금 이렇게 모양이 있잖아요. 이 모양을 조금 옆에다가 표현해 줄 겁니다. 자, 해줄 거예요. 이거를 내가 이렇게 살살살살살살살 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 이렇게 해줄게요. 살살. 안 됩니다. 안 됩, 안 됩니다. 일단 이거를 동그랗게 그, 자, 짠! 이제 아리가 만든 달고나가 완성됐어요. 짠! 달고나 완성됐는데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자, 이렇게 만들어봤는데 오늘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